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에 큰 힘을 얻는 팩트탐방 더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1월 26일 공개된 액션 코미디 모험 영화 해적, 도깨비 깃발의 해외 네티즌 반응을 알아보겠습니다. 사라진 왕실 보물을 찾으러 모인 해적들의 스펙터클한 모험을 그린 영화로 넷플릭스에도 공개된 해적, 도깨비 깃발의 작품 정보를 알아봅니다. 감독은 영화 탐정, 더 비기닝, 째째한 로맨스의 김정훈 감독, 각본의 영화 해적 바다로 간 산적, 드라마 지금 우리 학교는의 천성일 작가. 출연은 영화 청년경찰 및 동주의 배우 강하늘이 무치 역을, 광해 왕이 된 남자 및 감시자들의 배우 한효주가 해랑 역을, 영화 싱크홀 및 해피 뉴이어의 배우 이광수가 마귀 역을, 영화 탐정 더 비기닝 및 히트맨의 배우 권상우가 부흥수 역을, 또한 해금 역의 배우 채수빈, 한국 역의 배우 오세훈, 강섭 역의 배우 김성호, 아기 역의 배우 박지환 등이 출연합니다. 한편 해적2는 넷플릭스 영화 세계순위에서 4위에 랭크되어 있으며 한국, 태국 등 9개국에서 1위이며 총 64개국에서 톱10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본 영상에는 스포일러와 결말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아직 시청하지 않으신 분들은 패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해외 매체 숨피의 기사 내용입니다. 해적2 2022년 한국 영화 최초 관객 100만 돌파. 1월 26일 개봉된 해적, 도깨비 깃발의 공식 관객 수가 2월 5일 100만 명을 돌파했다. 이는 코로나로 인해 흥행에 영향을 미쳤을 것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더욱 괄목할 만한 성과이다. 이 영화는 잃어버린 보물을 찾는 무리의 이야기를 그린 시대극 액션 어드벤처 코미디이다. 다음은 비라랜디아의 기사 내용입니다. 해적, 도깨비 깃발, 넷플릭스 영화 3월에 공개. 235억 원의 제작비로 제작된 영화 해적, 도깨비 깃발은 천성일 각본, 김정훈 감독의 해적 액션 여행 영화로 3월 2일부터 넷플릭스에 공개되는데, 여기서 청년경찰의 강하늘이 무치로, 뷰티인사이드의 한효주가 해랑으로, 싱크홀의 이광수가 마귀로, 히트맨의 권상우가 부흥수 출연으로 기대가 큽니다. 이어서 리저바이트의 기사입니다. 해적, 도깨비 깃발, 리뷰, 폭풍, 라이벌, 퍼즐과의 전투. 해적, 도깨비 깃발은 2014년 해적의 속편입니다. 강하늘, 한효주, 이광수, 권상우, 엑소의 세훈 등이 출연하는 김정훈 감독의 영화로 3월 2일에 넷플릭스에 공개됐습니다. 이 영화는 처음부터 끝까지 액션으로 가득 찬 스릴 넘치는 모험입니다. 이 영화는 빠른 진행의 결말까지 당신을 긴장하게 만들 것입니다.
이어서 영어권 IMDb의 반응입니다. 재미 및 엔터테인먼트. 편안하게 앉아서 가벼운 마음으로 재미있는 것을 보고 싶다면 이 영화는 훌륭한 영화입니다. 일부 CGI 효과는 약간 평균적이지만 음악은 재미있고 낙관적이었고 줄거리는 복잡하지 않고 요점에 직설적이었고 캐릭터는 호감이 갔습니다. 싸우는 장면도 놀라울 정도로 정말 좋았고 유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가벼운 한국 액션 코미디. 한국 역사를 배우면서 휴식을 취하고 싶다면 이 영화를 추천합니다. 그러나 마음을 사로잡는 한국 액션을 원한다면 이것은 기대에 미치지 못합니다. 그냥 가벼운 액션 코미디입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CG가 상당히 좋습니다. 할리우드를 넘어 한국이 도시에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여자애들 너무 사랑스럽다. 베이비 이런. 진지하게 모든 것들이 한국이 할리우드보다 훨씬 낫습니다. 확인해보세요. 캐리비안의 해적팬과 좋은 영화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기뻐할 만합니다. 아, 실망. 다이아몬드 같은데 속을 보니 양파. 의상, 배우 다 너무 멋있는데 스토리가 너무 엉성합니다. 우정, 배신, 로망, 사랑, 액션, 모험 다 있는데 연결이 전혀 안 되고 말이 안 되며 쓸데없는 장면도 많고 불필요한 대사가 많네요. 명작이 목적이 아니라 오락을 위한 영화로 보입니다. 결국 실패했습니다. 비참하게. 다음은 영어권 로튼토마토의 반응입니다. 줄거리는 괜찮았고 의상과 설정도 훌륭했고 부분적으로 재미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너무 많은 이야기를 뛰어넘고 일관성과 중요한 설명을 무시하는 것은 관객들에게는 영화가 산만하게 보였었습니다. 캐리비안의 해적에 익숙해 있기 때문에 다른 해적 영화에 대해 주저했습니다. 하지만 이 영화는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좋습니다. 모험, 액션, 코미디, 로맨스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이 영화의 재미에 감명받았습니다. 유일한 단점은 일부 장면이 심하게 잘린다는 것이나 그럼에도 보물을 찾기 위해 육지와 바다의 해적과 산적들이 뭉치는 이야기는 새롭고 볼 가치가 있습니다. 이어서 영어권 마이드라마리스트의 반응입니다. 좋은 영화, 처음부터 대단한 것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배우들의 비주얼만 봤다. 첫 번째 부분은 느리고 쓰기가 좋지 않으며 마지막 부분만 약간 스릴이 있으며 때로는 음악이 너무 시끄럽습니다. 효주 캐릭터도 좋았지만 하늘 캐릭터가 더 좋았습니다. 그리고 펭귄은 훌륭한 배우였습니다. 이 영화가 코믹한 부분에 치중하고 코로나로 인한 국민들의 마음을 달래고 영화계에 활력을 주기 위해 어린이와 가족이 재미있게 볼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사실을 모르셨을 것입니다. 따라서 첫 번째 것과 비교하는 것을 중단하십시오. 이것은 후속편이 아니며 그 어떤 것과도 관련이 없기 때문입니다.
스토리는 전편 해적 1만큼 좋지 않았고 로맨스는 강제적이고 불필요하게 느껴졌지만 전반적으로 재미있고 시청하기에 쉬운 가벼운 영화였습니다. 빼어난 비주얼과 풍경, 강하늘과 이광수의 펑키한 헤어스타일과 장난기, 채수빈의 매력과 엉뚱함이 이 영화의 가장 큰 매력이었습니다. 이 영화에서 나쁜 놈들의 모든 부분을 잘라내고 주요 캐스트 상호작용에 더 집중하여 웃음을 얻고 주인공을 발전시키십시오. 나쁜 놈이 대포를 발사하고 나라를 장악하는 데 관심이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특히 일부 해적과 도적에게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나는 영화를 정말 좋아했다. 재미있고 코믹하고 액션이 가득했습니다. 편집에는 더 많은 작업이 필요했지만 비주얼은 손에 꼽을 정도로 최고였습니다. 한효주와 강하늘은 언제나처럼 멋있었다. 영화는 빠르게 진행되었지만 후반부에는 거의 모든 주요 플롯 포인트가 편리하게 느껴졌습니다. 이어서 일본 야후에 실린 K스타일의 기사입니다. 데이트 중인 강하늘 한효주 주연의 해적2 넷플릭스에서 3월 2일 공개. 올해 공개작 중 처음으로 관객 100만 명을 돌파한 강하늘 한효주 주연의 영화 해적2가 3월 2일 넷플릭스를 통해 세계 190개국에서 31개 언어 자막과 8개 언어의 갈아타기로 전 세계 넷플릭스 회원에게 서비스될 예정이다. 기사에 대한 일본 반응. 강하늘은 여러 가지 역을 맡아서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영화도 재미있을 것 같은데 혹시 영화관 상영은 없을까? 오세훈 짱을 큰 화면으로 보고 싶은데 포스터에 유해진이 찍히지 않았다는 것은 해적2에는 나오지 않는 것인가? 보았지만 굉장히 재미있었습니다. 코로나로 침체하는 영화관 시장에서 128만 명을 동원, 굉장하다. 넷플릭스에서 동시 전달 이후에도 한국에서는 영화를 대형 스크린에서 즐기고 싶은 관객들을 위해 극장 공개도 계속될 예정. 나도 오세훈 짱을 큰 화면으로 보고 싶은데. 오늘은 1월 26일 개봉된 액션 코미디 모험 영화 해적, 도깨비 깃발의 해외 네티즌 반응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